안녕하세요, 메이예요. 오늘은 별자리 거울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별자리 거울 만들기는 난 가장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먼저 별자리 도안과 슈링클스 스쿨백 반투명을 준비했어요. 도안과 슈링클스가 움직이지 않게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색칠을 해볼까요? 채색 도구는 포스카를 사용할게요. 채색은 원하는 채색 도구와 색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별자리 별은 노란색으로 칠해줬어요. 이제 북극곰도 파란색으로 슥슥슥! 역시 테두리는 검은색이죠? 다른 것도 빠르게 색칠해볼게요. 자, 그럼 뿌띠가위로 오려볼게요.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하세요. 저런 사이사이는 한 번에 자르지 마시고 앞뒤로 뒤집어주면서 오려주세요. 나머지 모두 다 오려볼게요. 다 오렸으면 오븐에 구워보겠습니다. 먼저 예열된 오븐에 테프론지를 깔고 위에 슈링클스를 넣어 구워줍니다. 오븐 온도는 백칠십오 도에서 이백 도 사이예요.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하세요. 이제 다 구웠으면 오븐을 끄고 슈링클스를 꺼내볼게요. 평평한 슈링클스를 만들기 위해 슈링클스 누름판으로 눌러주세요. 꾹꾹꾹. 이제 슈링클스 코팅을 해볼게요. 슈링클스 레진과 이쑤시개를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흰 종이에 마스킹 테이프를 뒤집어 붙여주세요. 그 위에 슈링클스를 고정할 거예요. 마지막 슈링클스로 묻혀줬어요. 또 다른 흰 종이에 슈링클스 레진을 짜주세요. 짜주신 레진은 이제 슈링클스 위에 올려주세요. 올려주실 때는 이쑤시개를 사용해주시면 된답니다.
레진을 다 올려주셨으면 램프에 넣어 경화를 시켜줄게요. 경화 시간은 오 분 정도 해주시면 된답니다. 나머지 슈링클스에 슈링클스 레진을 올려줄게요. 램프에 다 넣어볼게요. 오 분 후. 짠! 역시 슈링클스에 레진을 해주니 광택이 반짝반짝 나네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럼 코팅을 해줬으니 거울에 붙여줄까요? 거울은 남은 탁상 거울로 검색해주시면 됩니다. 거울에 붙여줄 때는 순간접착제로 붙여줄 거예요. 또 다르게는 글루건으로 사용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세요. 어, 다 붙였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여러분도 함께 별자리 거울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슈링크 하세요. 슈링 슈링!